안녕하세요. 숨은 단어 퀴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숨은 단어 퀴즈에서는 활발한 뇌운동과 기억력이 향상될 수 있도록 퀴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총 8문제입니다. 제한 시간은 한 문제당 1분입니다. 단어 방향은 가로세로 대각선 3글자 이상 3단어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. 시작합니다. 첫 번째 문제입니다. 정답 확인합니다. 건너편, 슬그머니, 급속히. 두 번째 문제입니다. 정답 확인합니다. 다투다, 도저히, 만족하다. 세 번째 문제입니다.
정답 확인합니다. 당연히. 시어머니. 그대로. 네 번째 문제입니다. 정답 확인합니다. 레이저. 동그라미. 보수적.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.
정답 확인합니다. 모퉁이, 세탁기, 신혼여행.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. 정답 확인합니다. 배드민턴, 빗방울, 사회자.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. 정답 확인합니다. 유난히, 소리치다, 테이블. 여덟 번째 마지막 문제입니다.
정답 확인합니다. 어쩌다가, 싱겁다, 감수성. 오늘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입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감사합니다.